제목은 뭐야 이거? <laughs>
라면이랑 모텔은 무슨 상관이에요?
음, 너 몰라?
아니? <laughs> 아니 무슨?
안녕하세요. 어, 저는 마이야라고 합니다. 아, 제가 카자흐스탄에서 왔어요. <laughs> 한국에 온 지 거의 이 년 됐어요. <laughs> 비나는?
안녕하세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바비나라고 합니다. 그냥 비나라고 부르시면 되고 한국에 온 지는 저도 똑같이 이 년 됐어요.
네, 우리 같이 공부했잖아요.
네.
<laughs>
<laughs>
짤, 짤방 또는 밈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아, 밈은 알아요.
네, 저도 밈은 들었는데 다른 건 안 들었어요.
아까 잘 잘은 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한국에서 생활을 해본 적이 있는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 밈을 준비를 했어요.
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우리를 여러 번.
아, 맞다, 맞다, 맞다. 그 카톡에서는 이제 그거 이모티콘 같은 거 좀 비싸잖아요. 어떤 사람이 막 비싼 이모티콘을 보내주고, 아, 그거 나만 있다.
그치?
너한테 없어.
근데 나는 카톡에서 어, 이모티콘 산 적이 있어요?
산 적이 없고 선물로 받은 적은 <laughs> 선물로 받은 적은 있지.
선물을 받아도 나도 <laughs> 하이파이브 예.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아, 이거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웃겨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우리 처음에 왔을 때 그 한국어 잘 몰랐잖아요.
네네네.
그때도 아, 한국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라라라라 이렇게 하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그냥 네네네 네. 아, 네네.
네, 그거밖에 몰랐어.
하루 종일 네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집에 가서 다시 생각하면은
아, 네, 집에 가서 오, 이제 이제 그냥 러시아로 편하게.
<laughs> 네네네네.
오늘 나 배웠던 단어 중에 하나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왔을 때 그런 경험 많았지.
<laughs> 근데 사실 지금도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어, 다이소!
네, 네.
다이소에서 타이 타는 거죠?
네, 맞아요.
와,
어, 진짜 나 다이소에 가면 부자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왜냐면 다, 다 살 수 있잖아요.
거의 오천 원?
오천 원 이상 가격이 안 돼서 싸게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엄청 좋아요.
거의 오천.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누군가 당신에게 처음으로 바보라고 불렀을 때?
우리는 드라마에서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 바보라는 단어가 사람들이 어, 어떤 언어 배울 때 제일 먼저 나쁜
아,
욕부터 보, 욕부터 그러지.
<laughs> 맞아 맞아 나쁜 말 <laughs> 욕부터 배우잖아요. 그래서 우리 바보는 잘 알겠습니다. <laughs> 잘 압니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제목은 뭐야 이거?
라면이랑 모텔은 무슨 상관이에요?
음, 너 몰라?
아니?
아니 무슨 뜻인데?
나 이거 아, 진짜 몰라?
진짜 오늘 어.
몰라요 진짜로.
나중에, 나중에 설명해줄게.
어?
어, 얼굴 빨개졌어.
어? 어.
그건 진짜 모르는 사람들 위험하잖아요. <laughs> 근데 드라마에서 많이 나와요.
있는 거? 맞아요.
그 이런 표현이.
드라마에서 많이 나와요.
예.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아이고, 네, 하트 하트 너무너무 사랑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한국에서 정도에서 나중에 모든 것을 배웠을 것이다.
제가 알고 있는 거 이제 할머니들 자주 쓰는 거 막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여기 아파, 아이고 허리 아파, 아이고 와 시원하다 그렇게 하고, 아니면 뭐 예쁜 여자를 보거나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생겼나 그렇게 하고.
아니, 애기, 애기가, 예, 애기가 보면 그냥 아이고 예쁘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근데 젊은 사람들도 쓰는 거죠.
많이 써요. 음.
이거는 많이 써요. 어, 잘못 나오면 아, 아이고 이렇게 하고 어, 다시
맞아.
아 실수
네,
실수했을 때.
실수할 때
실수해서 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어, 이거 진짜 <laughs> 우리 언어교육원에서 삼 단계 제일 어려웠어요.
그 문법도 그렇고 어휘도 그렇고
네. 그때 우리 배웠던 그 문법 엄청 많았어요. 근데 지금 우리 그냥 생활할 때 사용하는 문법 몇, 몇 개밖에 없어요.
배웠을 때는 완전 많고 완전 완전 많고
네네. <laughs> 그치? 그리고 의미다, 의미, 의미도 거의 똑같아요. 그때는 우리 배웠을 때 와우, <laughs> 이거 뭐 왜 이렇게 많아요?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음, <laughs> 이거 진짜. 네.
거의 세일이라고 해놓고 그런데 그래도 이제
네. 세일하는 척하고. <laughs> 근데 사실은 세일 아니에요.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laughs> 엉덩이. <laughs> 엉덩이.
헐. 처음에는 좀 부끄러웠지. 그런데 이제 배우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는 그 정도 부끄럽지 않고 이제
아.
그래요?
그냥
<laughs> 제가 배웠을 때 엉덩이는 발음이 잘 안 나왔어요. 나는 엉덩이, 엉덩이 그렇게 완, 네, 네, 발음, 발음이 잘못 나와서 <laughs> 그냥 오래, 오래 걸렸어요.
그때는 이제 선생님이 설명해줬을 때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I don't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진짜, 진짜 사, 사실이에요. 근데 교수님이 질문하면 카톡하면 그냥 빨리 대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살펴보도록 <laughs> 다시 한번 translator를 사용하고. <laughs> 외국인 삶이 좀 어렵죠. <laughs> 한국에.
Non più tra i Farfallone amoroso.
제 Korean 비빔밥. <laughs> 맞아요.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비빔밥만 먹고 <laughs> 살았어요. <laughs> 왜냐하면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그래서 비빔밥 진짜 자주 먹었어요. 근데 지금은 <laughs> 못 먹겠습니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아, 진짜?
진짜?
사실 나는 지금도 그래.
친구들이랑 있었을 때 막 물어본 거, 아, 알아. 아, 그래? 맞지?
대화할 때 뭔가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진짜?
네네네.
그럼 관심이 있는 거 <laughs> 보여줘야 되, 되잖아요. 그래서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네, 괜찮습니다. <laughs> 이거 나예요. <laughs> 나는 항상 네 괜찮습니다. 선생님께서도 <laughs> 카톡할 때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다고 하면 그렇게 하고 아니면 뭐 물어봤을 때도 네, 괜찮아요.
아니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냥 네.
자, 오늘 이제 한국 생활에 관련된 밈을 같이 봤는데 뭐 느낌이 어땠어요?
네. 아 진짜 웃겼어요. 재미, 재미있고 웃겼어요. 왜냐면 진짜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진짜 생활에서 이런 상황이 많이 있어서 진짜 웃겼어요. <laughs> 근데 이거는 처음에 웃기지 않은데, 왜냐면 우리 외국인이니까 처음에 왔을 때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엄청 긴장하고 그렇게 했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웃겼어요.
네.
<laughs>
이제 한국어를 더 많이 알게 됐고 많이 살고 있으니까 이 상황을 그때는 어떤 거였지 지금은 봤을 때는 이제 그때 우리 느낌이 어떤지 다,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그때는 힘들었지만
근데 지금, 지금도 이런 상황이 있는 외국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힘내세요. <laughs>
화이팅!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눌러주세요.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